안녕하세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전해드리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방탄소년단 V의 대활약으로 서진이네가 전세계 10개국 1위에 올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이 쇼를 시청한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방탄소년단 V가 신입 인턴으로 활약한 tvN 예능 프로그램 서진이네가 글로벌 OTT에서 인기를 모으며 K예능을 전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전세계 OTT 순위 집계 사이트 플릭스패트롤에 따르면 서진이네는 네 번째 에피소드 방영 후 3월 넷째 주 글로벌 OTT 프라임비디오의 탑 TV쇼 주간 랭킹 16위를 차지했습니다. 서진이네는 한 주 만에 5단계를 상승하며 프라임비디오에서 20위권 안에 든 유일한 예능 프로그램으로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3월 22일 기준 서진이네는 홍콩, 인도네시아, 카자흐스탄, 몽골, 필리핀, 싱가포르, 대만, 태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 총 10개국에서 1위를 기록하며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바레인, 캄보디아, 인도에서도 탑10에 진입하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아마존 프라임의 가장 큰 시장 중 한 곳인 인도는 자국 영화와 드라마가 초강세를 보이는 지역으로 18일 공식 방영이 시작된 지 단 2일 만인 20일 탑10에 진입한 것은 괄목할 만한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4주 연속 금요일 프라임타임 지상파를 포함한 전 채널 동시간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1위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진이네를 시청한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쇼를 절대적으로 좋아합니다. 지금까지 3화를 봤는데 매우 재미있고 모든 출연진 간의 상호작용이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셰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모두 전문적으로 주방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2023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리얼리티 쇼 중 하나입니다. 매우 재밌을 뿐만 아니라 쇼에서 실제로 배울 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보는 재미와 엔터테인먼트가 너무 많습니다. 이 방송에서 서진이네를 보면 서로 뭉쳐 서로 돕고 우정이 얼마나 진실한지 시청자들에게 감탄을 자아냅니다. 이 쇼를 절대적으로 좋아합니다. 김태형 때문에 보기 시작했는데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전체 캐스트 사이의 케미를 좋아합니다. 재미있고 상쾌하며 긴장을 풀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10점 만점에 10점으로 평가합니다. 김태형 때문에 봤습니다. 모든 캐스트는 훌륭한 배우입니다. 이 쇼는 기다릴 가치가 있을 만큼 쇼를 사랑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에피소드가 기대됩니다. 보고 있으면 너무 재미있고 웃음이 납니다. 나의 스트레스 해소제, 이 출연진의 케미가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쇼는 결코 지루하지 않습니다.
4화까지 봤는데 너무 재미있네요. 나는 김태형의 엄청난 팬이기 때문에 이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언제나처럼 너무 재미있고 재치가 있습니다. 그룹의 역동성도 놀랍습니다. 다음 에피소드를 기다릴 수 없습니다. 너무 기분 좋은 쇼입니다. 쇼 예쁘다. 너무 좋아. 서진의 기분 전환 너무 웃겨. 출연진들 다 너무 귀엽고 재밌는 쇼 성공하길 빕니다. 김태형이 출연해서 봤는데 전체 출연진과 케미스트리가 너무 좋다. 생각보다 재밌네요. 최고의 쇼, 그리고 태형의 새로운 캐스팅으로 쇼는 재미를 더했다. 다들 보시길 추천합니다. 후회하지 않고 태형의 매력과 달달함에 푹 빠지실 거예요. 나는 특히 그들이 만드는 놀라운 한국 음식과 물론 BTS V의 귀여움과 관련하여 이 쇼가 얼마나 흥미롭고 재미있는지 사랑합니다. 나는 쇼를 좋아합니다. 나의 왕 V와 그의 동료들 때문에 처음으로 쇼를 봤습니다. 그러나 전체 쇼는 훌륭합니다. 리얼리티 프로그램 서진이네 너무 좋아. 최고의 캐스팅, 그리고 내 태태가 제일 귀여운 먼치킨. 굉장해. 나는 김태형 때문에 이 쇼를 보고 있지만 쇼를 볼 때 나는 쇼에 있는 모든 것을 좋아한다. 좋은 방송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배우와 가수로 알아주는 게 너무 좋아요. 소름이 돋네요. 멋진 쇼네요. 이 쇼는 쇼인가 드라마인가 너무 재미있다. 지금까지 사랑해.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요리하는 거 보는 것도 너무 재밌고 군침이 도는데 완전 나도 저 라면 한번 맛보고 싶다. 정유미 씨의 역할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그녀는 그럴 자격이 있어. 너무 귀여운 쇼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즐겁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아마존 프라임이 세계적으로 저변화되지 않아서 그렇지 아마도 넷플릭스에 올라왔다면 무조건 예능 1위에 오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착한 쇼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세계 아미의 위력을 알았다면 넷플릭스는 무조건 이 쇼를 잡았어야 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어쨌든 아마존 프라임에서도 유일하게 예능 부분으로는 1위를 찍고 있다니 한국 예능의 위력을 보고 있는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